이제 이제 편집해야 돼, 그지? <laughs>
삼십 초짜리인데 이게 요즘에 삼십 초짜리 해야 돼.
아, 취미 붙인 것 같아, 요즘.
근데
어, 인터뷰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.
인터뷰 삼십 초가 제일 어려운 거야, 사실은. 갑자기 인터뷰 딱 하는데 삼십 초 전에 자기소개를 해주세요. 딱 할 때는 이 버벅거리게 되거든. 야, 가자구나.
아야, 해광아, 그만 좀 해라. 제발 좀.
그 디카부터 바꿔.
<laughs> 맞아.
그 제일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 있어?
아, 또 시작한다. <laughs> 그런 거 하지 말어.
아니, 동창들 제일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야?
어, 지금, 지금 또 시작.
아니, 지금 만나보고 싶은 사람.
박해강이?
아니, 그 박형이 말고.
아니야, 나 오로지 박해강이 보고 싶어. <laughs>
아니, 걔도 걔도 그 최근에 좀 만나보고 싶은 생각 없는 사람 없어?
너 그게 전문이니, 요즘 완전 인터뷰하는 게.
어? 아니, 전문보다도, 어?
어?
아니, 생각나, 아니, 뭐, 한번 꼭 찾고 싶은 애는 그런 애 없어?
뭐, 인터넷에서 다 봤는데 뭘.
어?
<laughs> 아,